사랑의 하나님, 감사합니다. 나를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저희 가정에 아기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하나님이 저희 부부를 만나게 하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담과 하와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듯이 저희에게도 새 생명을 허락하셔서 생명 탄생의 기쁨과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. 저희에게 부모가 되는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잘 헤아릴 수 있도록 하옵소서. 한 생명을 낳고 키우는데 많은 수고와 헌신이 필요하나 그보다 더 큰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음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그리고 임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이 시간 동안 답답하고 우울한 감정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인내를 배우고 지혜롭게 준비해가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게 하옵소서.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며 영적으로 더 세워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